안녕하세요. 국대수능영어 English Doctor입니다. 오늘의 특강 기적의 한 문장 들어갈 시간이죠. 요 한 문장이 여러분의 영어 실력을 확실하게 바꿔줄 거다라고 하는 거죠. 자, 오늘은 EBS 수능 특강, 그죠? 61페이지 7번 지문에서 뽑아낸 문장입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실제 지문 속에 이 문장이 들어있는데 이렇게 해석한다면 과연 이해가 될까요? 그리고 문제를 풀 수 있을까요? 보세요. 중요한 도전, significant challenge, 얻어, 새롭게 도입된 세포를 얻어, 그리고 만들어, make proper connection, 적절한 연결을 만들어, 손상된 circuits, 회로가 regrow, 다시 성장해. 이렇게 해석하면 과연 해결할 수 있을까요? 절대 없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마 물음표를 계속 던질 겁니다. 그죠? 자, 요 문장을 이렇게 들여다봐야 됩니다. 이렇게. 그죠? 요 문장에서 해석의 포인트는 바로 to get, 이 get 동사의 성질뿐만 아니라 to get을 어떻게 처리할 거냐. 그리고 so that, 그죠? 여기를 어떻게 처리할 거냐. 요거만 제대로 안다면 바로 끝나는 대목이죠. 자, 가보겠습니다. The significant challenge 하면은 중요한 도전, 도전이라는 뜻도 있지만 과제라는 뜻도 있습니다. 과제. 그래서 중요한 과제는 이렇게 됐어요. 자, 사물주어입니다. 사물주어. 사물주어를 설명하는 to부정사는 to부정사도 있고 ing도 있죠. to부정사나 ing는 해석 어떻게 합니까? 뭐뭐 하는 것 이렇게 되죠. 뭐뭐 하는 것. 그죠? 사물주어를 설명하는 to부정사나 ing는 뭐라고요? 뭐뭐 하는 것. 됐죠? 그 다음에 get 동사를 어떻게 처리할 거냐 이거죠. Get the newly introduced cells. 새롭게 도입된 세포들이 목적어로 왔고 그 다음에 to make가 또 왔어요. 아하, 요거 아십니까? 요거? 자, get 동사가 목적어 다음에 to 더하기 동사가 왔을 때 해석 어떻게 합니까? 목적어한테 to 이하라고 시키는 거죠. 시키다 뜻이죠. 시키다. 그죠? 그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과거분사가 올 때도 있죠. 목적어가 뭐뭐 되는 상황을 얻다. 이렇게 하죠. 이 과거분사 올 때는 이 get 대신에 have를 써도 괜찮다. have. 그죠? 사역동사 have라고 우리 중학교 때 배웠습니다. 중3 때. 자, 그래서 여기서 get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를 쓸 거냐 과거분사를 쓸 거냐 싸움이다 이거죠. 음? 그래서 목적어한테 to 이하라고 시키다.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적용시킬게요. 자, 갑니다. 그래서 새롭게 도입된 세포들로 하여금 to make, 만들도록 시키는 거죠. The proper connections, 적절한 연결을 만들도록 시키는 것. 즉 새롭게 도입된 세포들로 하여금 적절한 연결을 하게 하는 것이다 이거죠. 음? So that the damaged circuits, 그래서 그 손상된 회로가 regrow, 다시 성장하도록 됐죠. regrow는 다시 성장하는 거죠. 여기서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자, So that 구문이 있어요. So that. So that은 대개 주어 다음에 will, can, may 동사 원형 이렇게 와가지고 뭐뭐가 뭐뭐 하도록 이렇게 많이 쓰이잖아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조동사가 등장하지 않을 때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기처럼, 그죠? 여기 조동사가 없습니다, 지금. 그죠? 그래도 뭐뭐 하도록이라고 해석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손상된 회로가 다시 성장하도록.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니까 아, 이게 무슨 의미구나 라고 아는 것이고, 그래서 독해 지문에서 이 문장을 만나서 이런 식으로 해석을 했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답이 보이겠죠. 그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The significant challenge, 중요한 과제는 to get the newly introduced cells, 새롭게 도입된 세포들로 하여금 적절한 연결을 만들게 하는 것이다 이거죠. 그래서 그 손상된 회로가 바로 다시 성장하도록 이렇게 됐죠? 자, 요 문장을 요리하는데 관련 내용은 바로 13시간 기적 40페이지, 150페이지, 고난도 GST 85페이지 여기에 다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휘 정리하면서 오늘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자, significant 중요한, 의미심장한, 상당한, 그죠? significant challenge 도전, 도전하다, 과제, 난제, challenge, proper 적절한, 올바른, connection 연결, connection의 반대말 끊어버리는 거 뭐죠? disconnection, damaged 손상된, circuit 회로, regrow, grow가 자라다인데 re가 붙어가지고 다시 자라다, 다시 성장하다, 그죠? 다시 한번 significant, challenge, proper, connection, damaged, circuit, regrow. 오케이, 좋습니다. 오늘 또 한 문장 여러분하고 제대로 한번 분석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문장을 분석하고 해석하는 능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게 계속해서 연습이 되고 숙달이 되다 보면 엄청 빨라지고요. 독해 지문에서 만났을 때 그냥 쑥쑥 해석하기 때문에 바로 답을 추릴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오케이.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문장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박사랑 영어사랑 바이바이.